아, 사와디카.
빅부다. Let's go.
이쁘다.
잘생겼네. 강동원 닮았네.
잖아, 태국은. 숙소를 찾고 있는데 굉장히 매력적인 삼삼육 바트면은 만 이천 원, 만 삼천 원 정도 할 것 같은데요.
거기 가자.
지금 여기를
아니, 오만 원짜리가 나.
여기까지?
어차피 진짜 잠만 잘 것 같은데 오늘은. 최고급 리조트도 가봤고 중간급 리조트도 가봤고.
아니지, 최고급 정도 가려면 반얀트리는 가야지.
열받게 하네. 반얀트리 얼만데?
반얀트리 한 육십, 칠십만 원 가까이 하던데?
오늘 만 원짜리 가고 내일 반얀트리 예약 진행시켜. 십이 개월 할부 되냐? 오만 원씩 열두 달 내면 되는 거 아니? 너랑 나랑 내가 삼만 원씩 내고 너 이만 원씩 내면은.
일 박을 위해서.
아니, just 일 박이 아니지. 오늘 만 원이니까 이 박에 삼십오만 원. <laughs> 반얀트리 어디 있어 근데?
오케이, 콜. 몰라. 아, 예쁘네.
Brother, you Korean actor, movie star, 강동원.
약간
Do you know? You looks like him. Very good.
못 알아듣는 것 같아.
Uh, very handsome.
Take a picture with me. <laughs> Thank you.
뭐야?
아, 이게 종교 때문에.
No.
어머.
왜?
저기 짧은 바지 안 되네. 백, 백오십 바트.
남자는 괜찮나? 남자는 괜찮네.
어, 성차별이 굉장히 심한 곳이야.
그러게, 이게 종교들도 좀, 어,
저기도 있는데 저기 가볼래?
아니, 줄 다 됐는데. 두 개 사야 돼, 너, 위아래로.
그러니까. 우리 갔을 때 단체 손님 있었나 봐.
아, 그러네.
Shoulder, shoulder 너비. Shoulder 오케이. Shoulder 오케이래.
오케이, 밑에만 하면 된다.
이거 하자. Thank you.
Thank you 카, thank you 카.
ขอบคุณค่ะ. Thank you.
방금 왜 아줌마가 그랬어? Thank you 카.
맞아. 아, 이거 아예 이런 식으로 돼 있네.
음.
네.
<laughs>
아.
코코캅!
나 있어.
탑에, 나시에 하지 말라는 건 다 했는데, 그물, 그,
다 했는데 괜찮다. 이 아이스크림.
먹자.
Let's go! 이거 같이 먹자.
먹까?
네 개 들어있어. 두 개씩 먹으면 돼.
그래.
포커스를 못하네. 날씨가 그냥 다 했다.
저, 어, 저, 야, 야, 이거, 이거 같아. 좋아.
켈리. 이게 그렇게 맛있대.
오, 쩔지?
대박이야.
으아, 오길 잘했다. 그치?
어.
너무 예쁘다.
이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여기 뭐 원숭이가 나올 수도 있는데, 음, 무니까 가까이 가지 말래.
아, 진짜? 물어?
어.
불쌍해. 올라가 봅시다. 너무 덥고 너무 눈부셔.
바로
뭐가 있어?
여기. 어. 야, 내가 제일 많이 냈다. 제일 큰 거 냈다. 인자한 그의 삶을 담겠습니다.
그는 무교라고 한다. 어머. 조심하라던 그 아이? 어, 얘 좀 저기 있는 앤데, 연식 있는 앤데? 오빠 도망, 오빠 아이폰, 아이폰!
이 새끼 봐.
어머.
야, 이 새끼 왜 그래?
<laughs>
어, 이 새끼 봐.
개웃겨.
이 새끼 내.
빨리 묻어, 묻어서 내려가, 사람들한테.
뭐?
지금 오빠가 몽키야. 야, 야, 야!
어, 이 새끼.
그래. 야, 야, 야! 그래. 그거였네!
야.
나 당했어. 어머, 뚜껑이 없는 거 봐.
와. <laughs>
아, 개웃기다, 진짜.
오. 오. 와. 야, 이거? 이거? 아직 좀 더 난 먹고 싶은데. 아니, 기세에서 진짜 때리지만 말아주세요. 다 드리겠습니다. 그거였어. 아, 오케이. 여기 밑에.
Elephant, elephant. 예.
아니, 이거 걸어가는 것도 한번 해보고 싶어서 돈을 떠나서.
그러니까. 나도 그래서요. 올라오던 길에 코끼리가 있었는데 코끼리 보고 싶어서 걸어서 내려갑니다.
사조심. 오십 go. 오십 바트의 elephant.
아니, 돈을 떠나서라며. 사십, 사십! 사십! 너무 웃겨. 우리를 불러 세운 게 우리 진짜 걸어가려고 그랬는데.
Elephant?
Elephant.
Elephant, yes.
Riding? No, no riding.
Yeah, no riding.
No riding.
No riding. Go where you go.
We are going to uh, just just elephant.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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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just elephant camp.
응.
ไปวันนี้ไป
안 한대. 안 한다고?
ตอนแรกคิดว่าจะไปต่อหรือไม่ไปต่อ
아니야, 말아. 너?
ไปเปล่า
가, 가.
안 가?
ไป โอ้เรียบ
뭐야? 낚였어.
응. 말도 안 하고 그냥 내리라고 해버리네.
그러게.
아, 괜히 불러가지고.
<laughs> 다시 걸어가야 되네. 아, elephant ride를 데리고 가면 어, 아,
뽀찌, 뽀찌. 영업 인센 맞나 보다. 건너, 건너.
아, 우리 또 왔어.
Elephant? We don't ride elephant.
Why?
아, just looking.
Oh, after elephant where you go? Hotel?
아씨.
Huh?
그래.
No, no, no. We don't need, we don't need.
<laughs> 아, 진짜.
아씨.
그래야 수지 타산이 남나 보지.
아, 말도 안 통하는데 계속.
우리 근데 후회하는 거 아니지?
왜 할 때 하더라도 안 탈래.
<laughs> 몽키와 드라이버에게 후드려 맞은 그의 자존심.
미쳤어.
진짜? <laughs>
내 생각에 여기서 망고 쉐이크만 하나 먹으면 될 거야.
그래? 아디카. 우와.
아유, 힘들어.
그니까 이거 진짜 많네.
For survive. 빙. 아, 망고 개 맛있다. 아니 먹어, no sugar야.
No sugar라고 요청했어?
아니?
어, 이거 진짜 no sugar. 뭐가?
먹어봐.
음. 아, 고추가 내가 고추 활용을 잘하네. 어, 매워.
야, 고추 안 먹어도 매워. 이건 뭐야?
파야.
파파야?
응.
아.
근데 이거 파파야 샐러드라고 하지.
드레싱은?
라임?
라임?
고추가
아, 좋아.
와, 입술이 매워. 한국인들 매운 거 잘 먹는 proud가 있잖아. 근데 점점 다른 나라들도 잘 먹어. 말레이도 잘 먹고. 근데 약간 그 매운의 저게 다른데 얘네는 비슷하네. 자연인이다.
화장실 완전 치유 화장실.
아, 잘 먹었다.
응.
점심 안 먹어도 되겠는데?
가면 또 생각나. 미슐랭 가이드 해야 되니까.
끝없이 내려간다. 근데 생각보다 그늘이 있어서 그렇게 안 힘들지?
어, 나도 지금까지는 괜찮아.
응. 일단 범보?
범보.
<laughs>
밥 주면서 사진 찍는 게 백 원인 거야.
해볼래.
가자.
What's the name? 코레오.
귀여워.
고케오. 고케오. 안녕.
귀엽다.
엄마, 안녕. 어떡해, 달래. <laughs> 잠깐만. 엄마, 눈 속눈썹 봐. 어머, 일로 온다.
아, 이거 달라고.
어. 잠깐만, 잠깐만, 천천히 먹.
천천히, 천천히.
알았어, 기다려. 기다려.
어. 통 안에 겁나 촉촉해.
우와, 대박.
어, 야. Three year.
꽃게요.
아예, 간지러워. 아, 간지러워.
와, 대박이다. 우리가 찍은 애가 제일 어리고 제일 가깝고 귀여웠어.
어.
우리 높이어서.